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의 통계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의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위 상황극은 실제 저희의 경험을 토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친구와 문자하는 것을 대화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야, 우리 통계대회 나가자.
싫어.
왜? 이게 다 경험이 되는 거야.
일십 중.
야, 왜 대답을 안 해?
하, 그럼 주제는 어떻게 할 거야?
음, 몰라. 이제 정해야지. 그래서 나가는 거 어때?
어때?
응, 어떠냐고. 나갈 거지? 믿을게.
문자를 하다가 서로에게 기분이 상한 채로 대화가 끝난 적이 있으신가요? 설문조사에 따르면 백 명의 학생들 중 대부분의 학생들은 친구와 소통하기 위해 문자를 자주 사용하며 문자를 하다가 오해를 겪은 적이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에 저희 팀은 문자를 주고받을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오해들 중 키읔의 개수와 눈웃음의 인식에 중점을 두어 설문조사를 진행하였고, 그 외에도 띄어쓰기, 맞춤법 오류, 답장 속도 및 답장 여부에 대해 알아보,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기호 키읔의 개수와 눈웃음의 인식에 대한 설문 결과입니다. 먼저 저희 팀은 문자를 할 때 보낼 때와 받을 때의 키읔의 개수에 대한 인식을 조사했습니다. 문자를 보낼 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키읔을 세 개 이상 사용하였고 세 개 미만을 사용하는 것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그 이유로는 절반 이상의 학생들이 세 개 미만을 사용하는 것이 비아냥이나 비웃음 등 오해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응답하였고, 다른 학생들은 길게 보내는 것이 마음이 편해서 혹은 짧게 보내는 것이 싫기 때문이라고 응답하였습니다. 문자를 받는 경우에서도 학생들은 상대가 키읔을 세 개 이상 보내는 것을 더 선호하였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 저희는 문자의 개수가 많, 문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호감도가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눈웃음입니다. 저희는 평소에 눈웃음을 웃는 표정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학생들은 아이러니하게도 눈웃음을 부정적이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학생들에게 눈웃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학생들은 눈웃음이 상대가 자신을 협박하거나 누-, 눈치를 줄 때 사용한, 사용하는 기호라고 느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응답하였습니다. 그 외의 답변으로는 눈웃음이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는 기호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문자를 주고받을 때 발표 앞서 보신 상황극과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문자를 할 때 가장 비호감인 상황을 설문조사해 보았고, 그 결과 띄어쓰기와 맞춤법 오류, 답장을 늦게 하는 경우, 답장을 하지 않는 경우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도 이모티콘이나 어떠한 말로 대화창을 도배하는 경우, 너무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연락하는 경우, 이모티콘으로만 답장을 하는 경우 등이 가장 비호감이다 라고 응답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 팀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한 맞춤법과 띄어쓰기 오류, 답장 속도, 답장 여부에 관해 더 자세하게 조사해보았습니다. 먼저 맞춤법과 띄어쓰기 오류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상대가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지키지 않으면 상대에게 정이 떨어지며 호감도도 떨어질 뿐 아니라 상대의 지식 수준도 떨어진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답장 속도입니다. 답장 속도의 경우 학생들은 자신의 연락을 상대가 바로 보거나 삼십 분 안으로 보고 답장을 하는 것을 좋아하였으며, 대부분 두 시간이 지난 후에 연락이 오는 것이 상대가 자신의 연락을 늦게 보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답장 여부입니다. 답장 여부는 연락을 읽고 답장을 하지 않는 경우와 연락을 읽지도 않고 답장도 하지 않는 경우로 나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두 경우 모두 다 겪어보았다고 응답하였으며 이때 기분이 불쾌하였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 세 경우에서 기분이 불쾌하였다고 응답한 학생들도 있었지만 아무렇지 않았다라는 학생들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저희 팀은 문자를 주고받을 때 생길 수 있는 오해로 키읔의 개수와 눈웃음의 인식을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키읔의 개수는 많을수록 학생들의 호감도가 높게 나타났으며 눈웃음은 그 근본적 의미와는 다르게 문자를 해석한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띄어쓰기와 맞춤법 오류, 답장 속도 및 답장 여부에 대해서 학생들은 대부분 불쾌하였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통계 결과를 마무리하면서 저희 팀이 만약 추가 설문을 하게 된다면 설문 대상을 성별과 나이별로 세분화하여 진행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문자 상황 속 오해는 나와 상대방의 인식 차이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 통계 자료가 학생들 간의 의도치 않은 문자, 문자 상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